찬바람이 쌩쌩 불고 있습니다. 기온이 아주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하루 새 기온이 10도 이상 낮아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특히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0도까지 떨어지겠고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지역별 기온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중부지방인데요. 춘천의 내일 아침 기온이 영하 1도, 세종과 대전이 0도까지 떨어지면서 오늘보다 10도에서 14도가량이나 낮아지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안동과 전주가 1도, 진주 3도 등으로 오늘보다 11도에서 15도가량이나 낮아지겠습니다. 또 내일까지 서해안과 제주 지역에는 순간적으로 최대 초속 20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내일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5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 소식이 나와 있는데요. 기온이 낮은 강원 북부 산간 지역에는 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